영업을 해서 거래처가 생기면 사후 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있는데요.
옷걸이봉 많이 쓰시잖아요. 네. 이것도 사용하시는 그런 거 없으시고요? 네, 원래보다는 많이 줄어들었어요. 아, 그래요? 아, 다행이네요. 열 번 이상 오고 하는 것 같아요. 또 조언도 구하고.
젊은 친구들의 취지가 굉장히 좋았고요. 어려운 노숙인분들을 도와드리는 아이디어도 굉장히 신선했고 저희 회사랑의 마케팅 방향도 굉장히 잘 맞아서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힘들 때가 더 많은데 또 이렇게 한 번 한 번씩 믿어주시는 분들 만나면은 또 힘 받고 힘든 것 자체를 좀 즐기는 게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 아닐까, 네, 싶습니다.
찬란한 청춘, 도전하는 그의 내일이 언제나 두근대기를 함께 소망해 봅니다.
네. 네, 잘 보셨나요? <laughs> 네. 어, 일단은 저희 케이비에스에 삼월 달에 나왔던 어, 그런 방송이고요. 이제 그 전에 이제 언론에 사실 보도가 됐을 때는 대학생들이 하는 노숙인 사업이다라고 해서 대학생 부분이 많이 포인팅이 됐다면, 이제 여기 처음으로 이제 어떤 기업으로서 소개가 된 부분이어서 이게 저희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제 실물보다 <laughs> 예, 좀 많이 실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 좀 사과 말씀을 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저희 기업 소개를 드릴게요. 저희 두손컴퍼니라는 예, 벤처기업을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특별한 종이옷걸이 사업을, 예, 잠시 이제 방송에도 나온 거 보셨죠? 종이옷걸이 사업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처음에 사실 인액터스라는 그 이제 학생, 대학생 단체에서 일을 하면서 일종의 재능기부식으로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그런 대학생 비영리 단체거든요. 여기서 일을 하면서 처음에 프로젝트성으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과연 어떤 분들을 내가 도울 수 있을까를 고민하던 과정에서 우연히 서울역을 지나가다가 이제 당시에 이제 이런 주무시는 분들을 직접 보게 됐습니다. 이제 노숙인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 지금은 이제 강제 퇴거 이후로는 지금 다 다른 곳에서 주무시는데요. 그 당시만 해도 여기 가운데 이제 일렬로 이 난간이 있어서 이제 비랑 햇빛을 가릴 수가 있거든요. 한 백 분 정도가 쭉 주무셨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지켜보다 보니까 이제 여기 유명한 요식업체 뭐 이제 패밀리 레스토랑이 하나가 있고 입구까지 다 이제 줄지어서 주무십니다. 그래서 역사랑 이 업체들에서 용역업체들을 뭐 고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뭐 쫓아냈다가 또 이제 용역업체가 가면은 박스 다시 이제 깔고 주무시는 그런 촌극이 발생되는 것들 직접 목격을 했어요. 그래서 노숙인 문제에 대해서 예, 한마디로 꽂힌 거죠. 그래서 날마다 가서 뭐 막걸리, 날마다는 아니고요. 이제 한, 한 일주일 정도 가서 막걸리 사들고 가서 뭐 직접 얘기도 나누면서 이분들이 실제로 어떤 분들인가에 대해서 이제 끊임없이 대화를 하려고 노력을 했었죠. 예.
그러다가 어, 지금도 이제 기억이 나는 장면이 있어요. 한 노숙인 분께서 오천 원을 들고 오시면서 야, 나 이거 오늘 폐지수거해서 벌었다고 동료분들한테 자랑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장면이 어, 저한테 어떻게 다가왔냐면, 아, 노숙인 분들이 게을러서 이렇게 사신다고 평소에 생각을 했었는데 어, 삶에 대한 의지가 있으신 분들이구나라는 걸 그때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이분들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한다면 어떤 일자리, 그러니까 처음에 일자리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지금 일거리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제 부업 형태로 일거리들을 만들어드리면 아무리 잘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 시작에서 예, 어, 이런 벤처 기업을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프로젝트죠. 프로젝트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옷걸이로 시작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이제 일거리를 만들어야겠다는 이제 미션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 처음에는 헌책방이나 뭐 폐휴대폰 재활용, 가구 업사이클 같은 그런 사업 구상들을 끊임없이 했다가 실패를 거듭했어요. 그래서 뭐 아까 방송에서도 이제 뭐 사업 기간 이 년이라고 말을 했던 이유가 이런 뭐 조사 기간이랑 이런 실패하는 기간까지 합해서 한 이 년 정도 걸리지 않았나 싶고요. 그러다가 이 실패를 이제 거듭하다가 저희가 주목을 했던 게 바로 광고시장이었습니다. 이제 광고시장에서 한 해 유통되는 자본이 약 십, 십조 이천억 원 정도가 되는데요. 이 중에 일부를 사회적 기업의 그런 아이템으로 공익사업으로 유입할 수 있다면 좀 사회문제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데서 시작한 게 바로 이 종이 옷걸이 사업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 지면에 광고를 수주하고요. 이제 홈리스 분들이 제작에 참여하시고 어, 저희가 미리 확보해둔 그런 배포처에 무료로 배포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소비자의 가정으로 들어가서 어, 최종적으로 광고 효과가 발생하면서 이게 매체로서의 이제 가치를 지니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어, 예, 오늘은 제가 그동안 했던 것들을 사진으로 쭉 보여드릴게요. 이제 그냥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하겠다고 아이디어는 있었는데 종이 두 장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아이디어는 생겼는데 어떻게 할 거냐, 이제 팀원들이 당장 디자인 어떻게 할 거냐고 이제 물어봤어요. 그래서 종이랑 칼이랑 갖고 와라. 그래서 직접 디자인을 했어요. 시작 일단 손을 대보자. 그렇게 시작을 했었고, 뭐 사회적 기업가 육성 사업에 지원하면서 사무실도 나름 갖게 됐고요. 예, 좋다고 이제 <laughs> 웃고 있는 <laughs> 사진이고요. 그리고 이런 희망 세탁소 네트워크라는 걸 저희가 이제 예, 어, 하면서 한 구십이 호점이라고 써있는데 구십이 호점을 어, 배포처를 확보를 하려면 삼백 군데 정도는 이제 거절을 당해야 돼요. 이제 생각보다 세탁소 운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보수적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고충들도 겪었고, 치킨집 어, 광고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지역 치킨집에 직접 양복 입고 가서 영업활동도 했었고요. 뭐 대기업, 이게 로고가 나와도 될지 모르겠는데 대기업 미팅 갈 때는 뭐 제안서나 이런 샘플들 준비해 갔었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제 사무실이 명동이어서 명동 인근에서 이제 뭐 그런 이벤트 활동도 종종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광고주한테 직접 편지도 많이, 손편지도 많이 썼었고요. 그리고 효과는 없었습니다.
서울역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거는 이따 말씀드릴 건데 저희 헌옷수거 캠페인 할 때 했던 캠페인 활동이고요. 이런 식으로 후원금 모아서 저희 이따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학교 시험 문제에 나오기도 했었고 서경덕 교수님 만나서 독도 옷걸이 한번 만들어 보자 그렇게 사진도 찍은 적이 있고, 예, 뭐, 뭐, 예, 이런, 이런저런 분들을 계속 만나면서 옷걸이를 알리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저희가 이제 세탁소분들 직접 가서 저희가 확보를 하는데, 어, 한번 직접 모여있는 곳으로 가자 해서 이게 세탁소분들 네트워킹 파티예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네트워킹 파티 가서 이런 게 있다, 이거 무료로 쓰는 거니까 한번 써봐라, 이런, 예, 활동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디자인 전문생이 이제 내부 인력을 한 명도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그런 디자인하는 것들 배워가면서, 예, 처음에 했었고, 뭐 이런 생산 과정들도 이제 전혀 모르던 것들이니까 이제 직접 하나하나 수소문해가면서, 예, 쌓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불량률도 이제 제어하는 것들도 또 연습을 하게 되고요. 나름대로 이제 이런, 예, 경쟁업체 생겼는데 지금 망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런 물량이 생기면은 저희가 직접 대포철 돌면서 또 이런, 예, 운전도 하면서 활동을 합니다. 이거는 이제 저녁에, 어, 용돈이 떨어지면은 저녁에 심야 토론 알바를 갔다가 방청색 구석에서 이렇게 사진이 찍혔네요. 이제 저희 후배들 있으면 이제 데려다가, 어, 아저씨들이랑 같이 일도 하고 하면서 사실은 이제 뭐 처음에는 뭐 아저씨 아저씨 부르던 것들이 형님 형님이 되고 또 어떤 그냥 형님 형님 하던 것들이 뭐 종성형 뭐 무슨 형이 되면서 좀 점점 이제 인간적인 친밀감이 높-, 높아진 것들이 그런 좀 가장 큰 성과가 아닐까 싶고요. 그래서 뭐 이런 공모전에서 수상을 하기도 했고, 어, 최근에는 예, 이거는 저 제 방 사진입니다. 제 자취방 <laughs> 사진인데 <laughs> 창고가 따로 없어서 그냥 개판이죠. 예, 빨래도 널려 있고, 이 가운데 보이는 거는 좀, 어, 생산 공정에서 좀 불량률을 낮추고자 아예 지금 제작을, 예, 주문 제작을 해서 맞춘 거고요. 예, 오다가 제가 지금 땀 자국이 많이 나 있었는데, 어, 차를 하나 샀어요. 이제 화물용으로 하나 샀는데 에어컨이 고장이 나서 오늘 <laughs> 뒤에 이제 박정환 대표님이랑 오다가 땀을 흠뻑 흘리게 됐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계속, 예, 일 년 동안 활동을 했었고요. 이거 말고도 이제 다양한 일들이 있었겠죠. 그래서 앞으로는 뭐 이런 옷걸이들을 광고 모델이 아니라 직접 판매하는 형식으로 해서 예, 지금 계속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어, 기업 같은 경우는 산학 연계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각 대학교 뭐 디자인 대학원이랑 지금 컨소시엄을 해서 그쪽에서 이제 제품들을 만들어주면 저희가 생산이랑 마케팅을 맡는, 맡는 방식으로 해서 구월 중에는 아마 여러분이 전 세계에 없는 방식의 새로운 옷걸이가 아마 또 생길 것 같아요. 종이 옷걸이 이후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기대해 주시고 나중에 예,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 옷걸이가 가진 매체성을 가지고 한번 공익 캠페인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 옷걸이가 원래 광고면이잖아요. 그래서 이 옷걸이면에다가 저희 캠페인 광고를 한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헌옷수거를 해주십시오라는 내용으로 어, 광고를 하고 이제 본 사람들이 어, 자기가 이용하는 세탁소에다가 이제 헌옷을 기부하는 방식으로 해서 한 천 벌 정도 서울시에 기부를 한 적이 있고요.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시민들의 돈을 기부받고 예, 제작을 해서 만들고 배포하는 과정까지 저희가 예, 캠페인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만든 걸로 이렇게 헌옷으로 만든 인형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부하신 분들과 또 노숙인 분들한테 선물도 많이 드렸었고요. 네, 그래서 다양한 활동들을 했었고 최, 제일 최근에 했던 거는 저희가 옷걸이 종이를 가지고 미, 여, 이제 여성분들, 여성 이제 홈리스 분들이시죠. 그분들 심리치료 했던 부분이고요. 이제 했던 작품들로 이런 식으로 자벌레 갤러리에서 예, 전시회도 했었습니다. 저희 가장 대표작으로 <laughs> 뽑혔던 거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예, 이런 식으로 지금 광고 집행도 했었고요. 최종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옷걸이 사업으로 시작을 했지만 뭐 교육, 제조, 기술 산업으로 끊임없이 확장하는 것들을 예, 지금 꿈꾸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뭐 관광 산업이나 아니면 이제 액티브 시니어 산업 같은 것들 지금 제조업으로 계속 확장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어, 일거리들을 만드는 게 이제 미션이다 보니까 좀 제조업 쪽에 많이 이제 앞으로 확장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꿈꾸는 거는 사회적 기업 그룹, 뭐 꼭 두손 그룹이 아니더라도 어떤 그룹이 만들어진다면 저희가 그 안에서 어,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제가 이제 노숙인이 됐는데 두손에 들어와서 취직을 하면은 자활할 수 있는 프로세스를 다 제공을 하는 거예요. 이제 교육부터. 그래서 그런 것들을 꿈꾸고 있고요. 그래서 언론에 이렇게 많이 소개가 됐고 기업으로서 좀 제대로 소개가 된 건 좀 케이비에스가 처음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처음에 던져드렸던 화두가 이제 행동하는 사람이 무조건 이긴다예요. 제가 지금 나이가 스물일곱 살이에요. 그렇게 안 보이죠? <laughs> 이게 안 보이고 어, 전공은 독일어를 전공을 했습니다. 이제 뭐 경영학 전공했냐고 이제 많이 알고 계시는데 독일어를 전공을 했어요. 사실 전혀 무관한 거죠. 그러니까 뭐 제조업을 해본 것도 아니고 광고를 해본 것도 아니고 또 뭐 뭐죠? 옷걸이를 만들어 본 것도 아니고 진짜 해본 게 아무것도 이제 그렇다고 제가 사회복지사도 아니었거든요. 근데 일단 제가 관심이 가졌고 열정이 생겼기 때문에 하나하나 그냥 행동하는 방식으로 풀어서 지금까지 일 년을 해왔고요. 사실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는 거는 이제 행동을 하는데 제가 가장 요새 고민하고 있는 것들인데 어떻게 행동할 것이냐에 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제 전문성을 만들라라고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 전제로서 어, 예를 들어 종이 생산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그냥 뭐 돈 주고 맡기는 게 아니라 그 이왕 경험하는 것 거기에 대한 깊이를 갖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이게 어떤 종이로 쓰였고 뭐 몇 그램이고 도무송을 딸 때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되고 잘 잡히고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 전문성들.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학위를 받으라는 게 아니라 한 번 한 번 할 때 전문성을 갖는 게 굉장히 이제 누적이 되더라고요. 다음에 도움이 되고. 두 번째는 이제 가치 목표와 수치 목표를 구분하라라는 건데, 그러니까 행동을 똑같이 하더라도 이제 가치, 그러니까 가치 목표 수치는 제가 이제 생각을 하는 건데, 가치 목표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뭐 이제 유한 킴벌리에서 우리가 항상 푸르게 푸르게 이런 것들 가치 목표죠. 가치 목표의 특징은 내가 이 목표에 뚜렷한 이제 목적이 없더라도 끝까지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고 싶다 이런 거죠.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근데 이제 어, 창업자의 자질을 가진 사람과 경영자의 자질을 가진 사람이 이제 좀 다르다고들 하잖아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좀 창업자의 자질을 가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가치 목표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뚜렷하게 서 있는 편이고, 이제 제가 지금 요새 가장 화두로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 건 바로 수치 목표입니다.
어, 몇 명을 고용할 것이고 이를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하고 그럼 이걸 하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들, 인재들이 필요하다라는 이제 수치 목표들, 구체적인 수치 목표들을 예, 필요한데요. 이런 것들을 좀 앞으로 일하실 때 목표를 확실하게 갖고 예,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시간이 다 돼서 제 발표는 여기까지 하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